안녕. 오늘은 후쿠오카랑 고쿠라를 하루 만에 씹어먹는 꿀팁 대방출 여행 코스를 준비했어. 자, 그럼 지금부터 완벽한 당일치기 여행을 위한 top5를 공개할게. Let's get it. 첫 번째 코스 하카타 라멘 스트리트. 후쿠오카에 왔다면 당연히 라멘부터 조져야지. 하카타역 안에 있는 라멘 스트리트는 진짜 미쳤어. 두 번째 코스 다자이후 텐만구. 학문의 신을 모시는 곳 다자이후 텐만구. 여긴 그냥 예쁜 게 다가 아니야. 매화꽃이 만발하는 봄에는 인생샷 100만 장 각. 거기에 합격. 기원하는 사람들을 위한 굿즈도 가득하니까 득템하는 재미도 놓치지 말자. 세 번째 코스 고쿠라성 and 정원. 자, 이제 고쿠라로 넘어가 볼까? 고쿠라성은 웅장한 자태를 뽐내는 곳이야. 성안을 구경하고 예쁜 정원에서 사진도 찍고 찰칵. 특히 벚꽃 시즌에 가면 그냥 게임 끝. 네 번째 코스 고쿠라 맛집 탐방. 고쿠라에 왔으니 맛있는 걸 먹어줘야지. 신선한 해산물 덮밥부터 야키카레까지. 고쿠라 맛집들은 진짜 가성비 갑 of 갑. 배불리 먹고 힘내서 다음 코스로 가자. 다섯 번째 코스 모지코 레트로 지구. 마지막 코스는 바로 모지코 레트로 지구. 옛 건물들이 쫙 늘어선 거리를 걷다 보면 타임머신을 탄 기분. 바다를 배경으로 사진도 찍고 기념품 가게 구경도 하고. 아, 그리고 여기 야경은 진짜 마린못. 어때? 이 정도면 후쿠오카 고쿠라 당일치기 여행 완벽하게 정복할 수 있겠지? 오늘 소개한 곳들 잊지 말고 꼭 방문해봐. 그럼 즐거운 여행 되길 바라. 안녕.